정말 친해 보이죠? 네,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든든합니다. 두 분이 함께 공동연 Soundtrack, 예, 너무, 너무 좋습니다. 자, 그 상태로 왼쪽, 시선 왼쪽, 얼굴이 안 보이니까 하트를 좀 내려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정면 오른쪽입니다. 네. <laughs> 김희원 감독님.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왔는데 이제 좀 더 올라가 볼게요. <laughs> 네. 아, 금새록 씨 너무 사랑스럽죠. 정면, 오른쪽, 그리고 네, 볼하트. <laughs> 네. 아, 시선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함께 만든 하트, 요거. 그쵸? 그 하트. 오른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을 시작으로 앞으로 눈부신, 예, 입매가 참 매력적이죠. 정면, 오른쪽, 정면을 봐주시고요. 상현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하트, 그 상태로 시선 오른쪽 봐주시죠. 정면, 그리고 왼쪽. 우리 최정규 감독님께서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한번 마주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사운드트랙 넘버 2를 외쳐 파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트랙 넘버 2 파이팅!
혜진 선배님이 되게 작품을 풍성하게 만들어주신 장면들이 뭔가 같이 찍으면서 제가 위로를 받고 되게 의지를 많이.
괜찮지?
안 괜찮아. 하나도 안 괜찮아.